오늘도 많이 땄구만.
그 가게 꽤 괜찮은 것 같지 않아?
내일은 뭘로 놀아볼까? <laughs>
나 배고파.
그럼 밥 먹으러 식당이나 갈까?
좋지, 좋지. 야, 코노미, 얼른 가자.
좋아. 오늘은 먹고 싶은 거 다 시켜도 돼.
와, 그래도 돼? 고마워. 그럼 난 치킨 스테이크.
코, 코노미는 햄버거 세트 먹고 싶어.
그래, 코노미. 얼른 벨 눌러.
응.
주문 받겠습니다.
치킨 스테이크랑
오징어 먹물 파스타하고 맥주 두 잔이요. 얼른 갖다 주세요.
네?
<laughs> 방금 반응 봤어?
누가 너도 사준대? 김칫국부터 마시긴. 코노미, 넌 물이나 마시고 있어. <laughs>
코노미, 저쪽 테이블에 있는 지갑 가져와봐.
어, 안 돼, 그런 건.
엄마한테 말대꾸 할 거야?
빨리 가져오란 말이야. 오늘 특별 게스트는 대체 누가 오는 겁니까? 멍청아, 못 들었어? 재벌이야, 재벌. 절대 실례 없도록 해. 어서 오십시오, 모로보시님. 지난번에 만난 게 일 년 전 사우디였나? 비즈니스도 잘 되는 것 같네. <laughs> 뭐 그렇지요. 말씀해주신 사람 찾는 일은 죄송합니다. 아직 단서가 없는 상황이라. 오늘 그 얘긴 됐어.
모로보시님, 저 사람
아, 저 덩치 큰 녀석은 요즘 저희 조직에 들어온 놈이지요. 뒷세계 격투기 챔피언인데다가 좀처럼 보기 드물 정도로 강한 녀석입니다.
한번 보고 싶다. <laughs>
어이, 사카타! 예. 인사드려라. 잘 부탁드립니다. 멍. 예?
멍!
뭐, 멍, 멍, 멍! <laughs> 저기 저기 니코, 오늘은 모로보시 늦는 날이야?
이제 곧 돌아오실 시간이긴 한데. 아, 얼른 보고 싶어요, 모로보시님.
니코는 정말 모로보시를 좋아하는구나.
당연하죠. 모로보시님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 도 전부 완벽한 왕자님 그 자체니까요.
다녀왔어.
모로보시님, 어서 오세요.
모로보시 어서와. 케이타 와 있었구나. 응, 새 알바자리 구해서 보고하러 왔어. 모로보시, 오늘은 어디 갔었어? 오늘은 아는 사람네 강아지랑 좀 놀다 왔어. 새 알바는 어디서 하는데? 짜잔! 이번엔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일하게 됐지. 그렇게 해서 케이타군의 알바가 시작된 것이다. 어서오세요. 주문 받겠습니다. 음, 느낌 좋은데? 케이타, 좀 부탁할 게 있어. 오케이. 뭐든지 얘기해보세요, 점장님. 실은 심야 시간대 알바가 부족해서 말이야. 가끔이라도 좋으니까 심야 시간대에도 좀 들어가 줄래?
당근이죠. 심야에도 케이타의 파워로 밝고 즐거운 가게로 만들어 드릴게요. 그래, 항상 고맙다. 심야 한 시. 늦게까지 수고 많으시네요. 자리로 안내해 드릴게요. 들어봐. 지난번 회식 자리에 왔던 모로보시인가 하는 녀석 완전 돌았다니까? 인사했더니 갑자기 사람을 개 취급하더라고. 처음엔 뭔 짓인가 싶었는데 왠지 점점 기분이 좋아지더란 말이야. 나 사실 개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까지 들어서 멍멍 짖었더니 갑자기 시비를 걸더라고. 어 하는 사이에 아주 박살이 나버렸다니까. 이래봬도 뒷세계 격투기 챔피언이란 말이야. 너도 그랬어? 나는 그 얼굴이랑 목소리를 듣기만 해도 두드러기가 생길 것 같아. 나도. 회장님도 마찬가지라고 하더라. 어서 오세요. 자리로 안내해 드릴게요. 좋아. 오늘은 먹고 싶은 거 다 시켜도 돼. 내가 사줄게.
와, 그래도 돼? 고마워.
주문 받겠습니다.
치킨 스테이크랑
오징어 먹물 파스타하고 맥주 두 잔이요. 얼른 갖다 주세요.
네?
코노미, 넌 물이나 마시고 있어. <laughs>
코노미, 저쪽 테이블에 있는 지갑 가져와 봐.
안 돼, 그건...
엄마한테 말대꾸 할 거야?
빨리 가져와. 야! 옆 테이블 걸 가져오라고!
저런 무서운 사람 걸 왜 훔쳐?
진짜 넌 하는 짓마다 밉상이네.
제, 죄송해요.
왜 그러세요?
아, 아, 아니요. 얘가 자꾸 편식을 해서요. <laughs>
응? 내 지갑이 없어졌잖아. 저기, 이 지갑 어디서 났어?
그게...
저거 진짜 멍청이네. 저렇게 험하게 생긴 사람 걸 훔치는 애가 어디 있어?
그러게. 아무튼 알아서 하라고 해. 결국 훔친 건 쟤니까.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얘도 뭔가 사정이 있을 거예요. 나도 딱히 소란을 피우고 싶은 건 아니야. 그래도 꼬맹이한테 남의 물건을 훔치면 안 된다고 교육은 해줘야지. 아무리 꼬맹이라도 상식이 너무 없잖아. 어... 아, 그래. 나 완전 똑똑하네. 아까 같이 있던 아빠 엄마가 시켜서 어쩔 수 없이 한 것 같은데? 내 추리 어때요? 맞죠? Father and mother... 어? 어디 갔지? 아무도 없잖아. 장난아냐? 응, 응, 알겠다. 덩치 진짜 크다. 이거 완전 위기 상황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사실 전부 케이타가 한 짓이야. 내가 얘한테 부탁해서 지갑을 훔친 거라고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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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파요. 점원이 손님 돈을 훔치게 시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 정도로 봐주는 걸 다행인 줄 알아? <laughs> 죄송해요. 한편.
모로보시님, 수건 여기에 둘게요.
고마워. 밤도 늦었으니까 이제 괜찮은데.
아니에요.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서. 어머, 부끄러워라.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왔나 보구나. 참, 케이타가 일하는 가게라도 가볼래?
아, 그 패밀리 레스토랑이요? 거기 모로보시님이랑 가보고 싶었는데.
출근했는지 케이타한테 전화해볼까? 아야야야야! 잘못했어요! 모로보시, 살려줘! 이 자식이 벌받는 중에 전화나 받고 아직도 반성을 덜 했나 보군! 케이타? 나 모로보시인데 지금 뭐해? 출근한 거야? 뭐, 모로보시?
이 목소리는.
이 목소리는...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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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라? 뭔진 모르겠지만 살았네. 옳지 옳지. 이제 괜찮아. 오빠가 무서운 아저씨들 쫓아냈거든. 그 지갑 사실 누가 시켜서 훔친 거지?
아니요.
엄마 아빠가 억지로 시켜서 그런 거야?
아니요.
음... 배고프니? 오빠가 맛있는 거 뭐든지 다 사줄게. 케이타, 아까는 무슨 일 있었어? 모로보시, 니코! 그게...
세상에, 정말 너무하네요. 당연히 부모님이 시켜서 그랬겠죠.
음... 그거 맛있니?
네.
나도 얘랑 같은 걸로 주문할게. 오케이, 오케이. 아야야.
일단 상처부터 치료해야겠네요.
그 후.
정말 죄송합니다. 어린애를 감싸주려는 건지도 모르고 제 부하가 큰 실례를 저질렀습니다. 부디 너그럽게 봐주십시오. 사죄의 뜻으로 드리는 선물입니다.
어, thank you. 그럼 화해해야지. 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집에 가게에 왔던 남자랑 두목이 사과하러 왔다.
이 놈팽이 같은 녀석이 모로보시님의 친구였다니 우선 리스트에 추가하고 연락 돌려야겠군.
어? 뭐야?
왜 경찰이 우리 집에?
체포한다!
어머, 왜 이래요?
야, 어떡할 거야? 다 너 때문이잖아!
뭐? 나 때문이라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이 못생긴 게!
뭐? 그러는 넌 거기도 조그만한 주제!
뭐라고? 쌍으로 잘들 노는구만.
얌전히 있어!
코노미네 부모님이 체포되었다. 그동안 지은 죄나 뉘우치고 있으라고. 그리고 반년 후. 코노미! 오빠 놀러왔어! 코노미는 모로보시 재벌이 운영하는 아동시설에 맡겨졌다. 비행기 태워줄게.
<laughs>
시설은 어때?
엄청 좋아요. 밥도 맛있고 공부도 재밌어요. 잘해주는 사람이 엄청 많아서 너무 좋아요.
다들 고마워요.
코노미는 학교도 다니면서 뒤처진 진도를 열심히 따라가고 있다. 처음엔 부모님을 만날 수 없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지만 요즘은 이렇게 활짝 웃게 됐다는 거.
케이타 오빠, 그때 구해줘서 고마워요.
응? 그럼 오빠는 코노미의 슈퍼히어로니까.
네, 저 커서 케이타 오빠랑 결혼할래요.
어, 그래? 엄청 기대되는데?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